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 김종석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치킨윙이 되시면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에 대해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 어드레스를 선 후 백스윙을 들어 임팩트 때 로테이션이, 로테이션이 안 이루어지고 손목이 그대로 빠져버리면서 이렇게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겁니다. 이런 걸 고치기 위해서 한 가지 좋은 드릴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먼저 어드레스를 선 후 오른손을 이 센티미터 정도 내려잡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내려잡은 다음에 스윙을 해주게 되면 오른손이 생각보다 빠르게 돌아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. 이런 식으로 연습을 몇 번 해보시고 다시 제 그립을 잡아서 그 오른손의 느낌을 똑같이 가져주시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치킨윙을 고쳐주실 수 있을 겁니다.